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먼저 저희 그 베스트 학습 사례 당선된 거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2023학년도 러닝팁스 주제가 이제 챗 GPT를 활용한 나만의 영어 학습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오늘 요 이야기 해주실 우리 김민지 학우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4학년에 이제 이번에 올라가는 김민지라고 하고요. 이번에 챗 GPT를 통해서 학우분들에게 이제 학습 전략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네네.
아마 좋은 내용 이야기해 주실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내용 보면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떤 내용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우선은 이제 챗 GPT를 통해서 이제 읽기 쓰기 영역이랑 이제 듣기 말하기 영역을 공부를 할 건데요.
예.
네, 그래서 영어, 원래는 제가 이제 경영학과인데 이제 영어에 좀 공부 최근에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챗 GPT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많이 했었거든요.
어, 예. 아, 그렇습니까?
아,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학우분들에게 좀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목차를 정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네네.
영어 공부하는데 챗 GPT 도움 됩니까?
네.
안 됩니까?
솔직히 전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 세부적인 내용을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개요인데요.
네.
우리가 뭐 많은 이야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학습에 사용할 인공지능을 챗GPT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네네. 네.
근데 저런 정확하게 표현하면 생성형 AI잖아요.
네.
그죠?
그쵸. 네.
뭐 챗 GPT도 있고, 뭐 구글에서 나온 바드도 있고, 뭐 노션에서도 활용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챗GPT 도대체 뭐 어떤 녀석인가요?
네네. 네. 우선은 챗 GPT가 저는 최근에 알았지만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2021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나왔던 그거라, 2021년도에 나왔더라고요.
네. 음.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나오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이슈화하면서 사람들이 찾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아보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뭐 의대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학습을 위해서 그걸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좀 약간 도움이 많이 받았다 해가지고 아 이게 조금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을 받았구나 해가지고 더 관심을 제가 가지게 됐었고 또 이제 영어 위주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언어에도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음. 아, 그렇죠. 네, 네.
특히나 이제 영어 쪽에도 관심이 많고 그래서 더 챗 GPT에 찾게 됐었고 또 이제 영어 기반이다 보니까 더
음.
이제 영어 학습에 도움을 주지 않았나.
영어 학습에 도움이 좀 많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영어 학습 어떤 분야에 활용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읽기와 쓰기 영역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됩니까?
쓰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습을 하면서 아, 아, <laughs> 아, 네.
네. 읽기부터 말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읽기부터.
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영어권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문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챗 GPT에다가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쓰는 문장 100문장을 알려줘. 그러면은 그 100문장을 다 알려줘요.
아,
근데 매번 이제 똑같은 답변을 주는 게 아니라 오늘 이렇게 물어보고 다음날 물어보면 다른 답변이 오거든요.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거에 들어서 하루에 뭐 최소한 5개 외우자.
어, 아,
그리고 다음날 5개 외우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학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TTS를 하면서 그 영어권 그분들이 그 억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TTS가 그거죠. 텍스트 투 스피치.
아, 네, 맞아요.
네, 네네네. 텍스트를 이제 음성으로 바꿔주는, 예, 그거죠.
네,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통해서 또 듣기도 되고 스스로 또 말을 하면서 배우기도 하고 그 이제 단어 맥락이나 아, 이게 고등학교 때 배우는 그 문법에서 벗어나서 이제 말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단어 맥락도 이제 학습이 되고 또 문장에서 문단으로 이제 학습이 확장이 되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영어 학습에 좀 스스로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저렇게 이렇게 영어권에 자주 사용하는 구문을 뭐 한 뭐 10개 알려줘.
네.
그러면 그 10가지를 쫙 알려주기도 하고, 그걸 이제 물어볼 때마다 다른 또 구문으로 안내를 해준다라는 말씀이군요.
네네. 다른 문장이 나오고, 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 사실 그러면 이거네요.
네.
우리가 교과서에서 공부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언어들을 우리가 찾아서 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다시 또 TTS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공부하는 아, 듣기도 하고 다시 말하기도 하고.
아예 다르죠. 네. 네네. 또 듣기도 되고. 네. 그쵸. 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 의지가 있으시네요.
아, 네.
공부하겠다는.
<laughs> 네.
<laughs> 쓰기는 어떻습니까?
쓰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한번 다시 공부를 하면서 물어봤던 부분인데요.
네.
이제 그 인공지능이 사회적 전반전으로 어떠한 영향을 끼칠까라는 에세이를 한번 써줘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네. 아, 영어로.
영어로 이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물어본 게 맞아?
어,
한번 해서 고칠 부분 있으면 한번 고쳐줘 해가지고 그거를 한번 종이에 제가 적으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어. 아, 아.
그래서 이게 약간 보는 거랑 또 쓰는 거랑 다르니까 그래서 한번 그 한국어로 이제 한번 학습 그거를 제가 해석을 하고 또 이제 피드백을 내가 혹시나 한국어로 이 부분이 해석이 안 되는데 피드백을 해줘 하면 또 피드백도 주고 해가지고 그 또 스스로 글쓰기 연습도 하면서 이제 학습한 구문을 통해서 또 이제 글도 한 번 더 수정을 받고 제가 아, 언어적으로 이게 조금 어색하구나 이 부분을 조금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다르죠, 다르죠. 음, 음, 음. 음, 음.
쓰기 부분도.
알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이제 들어보니까 제 느낌은 챗GPT를 무슨 가정교사처럼 <laughs> 활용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노하우들이 되게 궁금합니다.
네. 어, 네, <laughs> 맞아요. 네. 네네. 네네.
여기 이제 개요를 말씀해 주신 거 실제적으로 읽기를 공부한다, 영어 읽기를 공부한다 그러면 어떤 예시로 공부를 하게 되는지 말씀 주십시오.
제가 많이 활용했던 거는 제가 이제 아무래도 업무에 관련된 게 이제 외국인 분들이 조금 많이 그 사무실에 방문을 하세요.
음. 아,
특히나 이제 영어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서 물론 이제 해외 부서에 다른 과장님께서 뭐 도움을 주시긴 하지만 안 계실 때도 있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챗 GPT를 통해서 이제 좀 도움을 많이 받기도 했었고 이제 제가 이제 통신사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이분이 하는 언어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줘.
네. 네.
그러면 또 도움을 받기도 하고 업무적으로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통신사 쪽에 왔을 때 많이 사용하는 언어 문장을 알려줘 하면은 그걸 해가지고 또 업무에 활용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아. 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들을 하시는군요.
어, 네. 맞아요. 네네.
예시들 몇 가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어권 사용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문구 100개에 대해서 알려줘 하는 하고 이제 be supposed to 구문에 있어서 문장 20개에 대해서 알려줘.
음, 음. 예, 저 아까 말씀 주신 거고. 예,
근데 20개도 이제 하루 되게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네네네.
저는 보통 한 5개, 10개 정도 알려달라고 해서 그것도 이제 혼자 복습하고 꾸준히 했었거든요.
어,
몇 개월 동안.
네네.
이렇게 했었고, 이제 뭐 한국어로 이게 이 단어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석이 될까? 왜냐면은 단어에 대해서 이게 해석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꼭, 예, 그래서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읽기 공부를 좀 하셨고.
네네. 네네.
자, 쓰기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예시를 주셨네요.
네네. 뭐 이제 뭐 환경에 대해서 뭐 환경에 관련된 글쓰기 주제에 대해서 10가지를 알려줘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혼자 한번 써보고 하고 나서 그 네네 영어로 써보고 그 질문 하나를 또 질문을 던져요.
아, 영어로. 어,
AI에 그 챗 GPT한테.
네네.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해서 답변이 또 달라요. 그 생각하는 게.
아, 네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한국어로 또 해석을 해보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고 이제 뭐 제가 스스로 공부를 하면은 또 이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항상 다시 점검을 받고, 예, 한번 점검을 받고 내가 틀린 거 있으면은 피드백을 줘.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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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중요하죠. 어,
이렇게 많이 피드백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여기서 저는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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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laughs> 첫 번째는 이런 질문들을 영어로 챗GPT한테 질문하십니까? 아니면 한글로 해서 영어로 해줘 이렇게 말해 주십니까?
네. 우선은 그 어, <laughs> 제가 한국어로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영어로 그다음에 한번 제가 스스로 문장을 바꿔보고 그다음 네네, 문장을 바꿔보고 질문을 해요.
네. 아, 본인이 아, 그 영어 문장을 넣고 한 다음에 아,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다시 한번 피드백 받는.
네. 네네. 맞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또 두 번째 궁금한 거는 그래서 이제 GPT가 해주잖아요.
네. 네네.
답도 해주고 피드백도 아주 잘 해줍니다.
네. 네네.
그 피드백을 해주면 그게 맞다고 확신은 드십니까?
어, 처음에는 한 2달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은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게 맞나 틀리나?
왜냐면 이게 한 번도 공부를 안 했던 적이 너무 기간도 길었고 진짜 막 단어도 다 까먹고 이래서 그래서 맞나 맞나 했는데 어느 순간 아, 이건 맞다.
네, 네.
확신이 딱 생길 때가 그 시점이 있어요.
아, 어떤 <laughs> 계기로 그렇게 확신이 들으셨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막 거창하게 약간 문장을 썼다기보다는 진짜 간단한 거지만 어, 내가 이게 맞다 하면서 하면은 그때 챗GPT가 어, 그거 맞아라고 하면은 아, 내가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고 하니까 더 하고 싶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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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약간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무슨 얘기인지 이해했습니다.
네네.
뭐 물론 이게 말씀해 주신 것도 이제 저도 뭐 동의하긴 하지만 아무리 챗GPT가 얘기한 거라도 그가 아니죠.
네네. 네.
인공지능이 답변해 준 걸 다시 한번 우리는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비판적인 사고로 한번 바라보는 그런 관점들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네. <laughs> 네. 네. 음, 네네.
아, 그리고 이제 듣기 말하기 할 때 학습에 또 아까 처음 말씀해 주셨던 TTS 그런 프로그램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네. 네네.
예.
저도 처음에 아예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몰랐었어요.
아, 네.
아예 모르고 저도 이제 막 검색을 하다가 이게 사람이 관심을 가지면은 이게 확장이 되잖아요. 왜 확장이 되고 왜 이게 있지?
그렇죠, 그렇죠.
왜 이게 왜 만들어졌을까 궁금하고 하다가 이제 다 찾아가지고 한 번씩 다 이제 문장을 넣어보고 저한테 맞는 약간 그 프로그램이 또 있거든요.
어, 어. 아,
그래가지고 한 번씩 다 이용을 해봤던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보통 뭐 아마존 폴리, 뭐 구글 텍스트 스피치 이렇게도 있고 뭐 오픈 AI TTS도 있고 근데 저는 보통 TTS를 많이 이용했었어요.
예, 예, 예.
오픈 AI TTS를.
음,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라서 이용을 해서 듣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거를 많이 혼자서
음. 아, 영어 공부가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집에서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laughs> 그러면 저 오픈 AI TTS라던가 뭐 아주르, 구글 텍스트 스피치, 뭐 IBM 왓슨 이런 데다 제가 이제 영어로 문장을 치면 엔터를 치면 그거를 그쪽에서 영어를 스피치에서 발음을 해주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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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을 네네, 맞아요.
아, 발음의 수준은 어떻습니까?
네. 제가 뭐 외국인 분들을 아무래도 많이 일하면서 만나다 보니까 약간 진짜 외국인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자주 만난다고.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제가 만약에 많이 못 만나봤으면은 그게 맞나 맞나 싶은데 실질적으로 제가 외국인 분들을 많이 만나고 접하다 보니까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어, 발음이 비슷합니까?
그래서 많이 좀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제 스스로도.
아, 그렇군요.
네, 비슷하다 보니까. 네.
아, 저는 그 마치 이게 느낌이 로봇이 말하는 것처럼 막 나올 것 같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러진 않는가 보네요.
네. 아, 네네. 네. 아, 네, 그렇진 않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영어 발음과 실제 외국인의 <laughs> 영어 발음이 너무 다르잖아요.
네. 어, 그쵸.
그죠?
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잘 못 알아듣긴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TTS 프로그램 활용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듣기와 말하기 학습의 개요 말씀해 주십시오.
네. 듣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TTS를 많이 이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그 억양이나 이제 강세를 조금 파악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음, 음, 예.
어느 부분에 또 억양을 주는지도 다 이제 들리니까.
아,
근데 저희 한국어도 어느 부분에 약간 포인트를 주고 싶으면 딱 그 부분 좀 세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영어도 약간 그 억양이나 강세가 다 있으니까 더, 맞아요.
영어는 더 심하죠. 리듬이 있는 언어니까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면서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었었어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막 감정 기복이 크지도 않고 말할 때도 약간 뭐 강세를 주거나 그런 부분이 없어서 약간 듣기 하면서 이게 뭐지?
음, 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었지만 그래도 관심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 따라했던 것 같아요.
음,
듣기를 하면서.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말하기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인공지능한테 질문하고 그리고 다시 변환하고 그리고 TTS로 아까 리듬, 억양, 강세 이런 것들 해서 쉐도잉 연습까지 해주시는 걸로 나와 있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예시 들어주십시오.
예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점심 관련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봤었어요.
아, 점심이요?
네, 왜냐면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먹는 게 중요하니까, 네, 그래서 점심에 먹을 음식 추천해 줄래?
<laughs> 아, 제일 중요합니다. 예, 먹는 거.
이렇게 많이 물어보기도 했었고, 뭐, 네.
어, 그러니까 그거를 영어로?
영어로 제가 한번 작성을 해서 물어봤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영어로 작성을 해서 한번 물어보고, 뭐, 보통 이제 지역도 같이 예시를 해서 여기 뭐 강남구에 점심 먹을 만한 메뉴 추천해 줄래?
예. 그럼 뭐 먹으라고 알려줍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예를 들어서 뭐 용산구에 맛있는 맛집 알려줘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특정 지역을 해가지고 많이 물어보고 네, 그래서 어, 좀 약간 뭐 어디 친구들이랑 놀러 갈 건데 어디가 재밌을까 한번 알려줄래?
아, 그래요? 어, 아,
왜냐면 제가 모르는 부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많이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뭐 네이버나 구글 검색할 때도 맛집 검색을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긴 하죠.
네. 맞아요. 네.
어, 근데 아마 GPT가 알려준 거는 다시 한번 검토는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예, 그거는 꼭 해보셔야 되고요.
네, 맞아요. 네.
또 TTS 활용해서 쉐도잉이나 청해 연습 같은 것들.
네. 네.
어, 저건 또 뭐예요? 피자는 뭐 이건 뭡니까?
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술을 마시다 보면은 이제 속이 안 좋으니까 약간 뭔가 이제 추천해 다, 뭐 다른 거 말고 추천해주는 메뉴 있을까?
<laughs>
라는 질문도 한번 제가 예전에 던져봐서 예시로 한번 넣어봤었고요.
아, 술은 좀 자제하시기 바라고요.
네. <laughs> 예전에 <laughs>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농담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 생성형 AI 챗 GPT와 함께 공부하는 내용들을 쭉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아, 챗 GPT를 이렇게 해서 영어 공부를 하니까 정말 어떤 도움이 되더라. 요런 팁을 좀 가지고 있으면 좋겠더라. 이런 거 있으면 딱 한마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무래도 요새 인공지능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가지다 보니까 인공지능이 사회적으로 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저희 현재 시점에서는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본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활용을 우선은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써보고 도움이 되면 쓰고 아니다 싶으면은 다른 걸로 한번 대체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일단 써보고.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그 2023학년도 러닝 팁스에서도 제가 또 따로 그 챗GPT 활용하는 거 들으셨습니까?
네. 네. 아, 네.
아, 네.
들었습니다.
그 1편부터 6편까지 쭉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미래 원격교육연구원 러닝 팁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잖아요.
네. 네.
예, 거기에 챗GPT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나와 있으니까 우리 학우님이 얘기했던 영어학습법 요것도 한번 그 보시면서 같이 학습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러닝팁스 챗GPT를 활용한 영어학습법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